두 집합에 대해서 x에서 y로의 함수를 만들 때 우선 함수의 개수부터 세죠. 정의역 1, 2, 3이 모두 함수값을 선택하는 경우를 보면 돼요. F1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, 1, 2 총 5개 중에서 한 개 원소를 고르면 되죠. 그냥 함수는 정의역 1이 선택한 것을 2가 선택해도 돼요. 마찬가지로 다른 F1과 F2 값이 중복되더라도 또 선택할 수 있죠. 함수를 만드는 경우는 5의 세제곱. F1이 1이거나 F2가 2일 확률을 구해야 돼요. F1이 1로 정해져 있을 때 F2와 F3 값만 정하면 되죠. F1이 1일 때 F2는 5개 중에 고를 수 있고 F3도 5개 중에 고를 수 있죠. 또 F2가 2일 때 F1은 5개 중에 고를 수 있고 F3도 5개 중에 고를 수 있어요. F1이 1인 경우와 F2가 2인 경우를 셀 때 F1이 1이면서 동시에 F2가 2인 경우가 두 번 세아리게 되거든요. 이 경우는 F1과 F2는 골랐고요. F3만 5개 중에서 고르면 돼서 5가지. 이렇게 A 사건 2거나 B 사건 1 확률을 계산할 때는 집합, 합집합 계산과 같아요. A 또는 B 일 경우의 수는 A인 경우의 수, B인 경우의 수 더한 것에서 중복된 것이 있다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를 제외한 방법으로 풀 수 있어요. 25 더하기 25에서 중복된 거 5 빼면 45가지죠. 자, 이제 확률 계산하면 함수를 만들 때 F1은 1이거나 F2가 2인 확률 경우의 수는 45개니까 25분의 9.